안 돼! 시간을 너무 낭비했습니다. 이젠 그러지 않겠습니다.
세나리우스를 잃다니 말퓨리온도 사리분별을 못하는구나. 서둘러 세계수로 가라. 말퓨리온이 거기서 무모한 짓을 할지도 모르니. 그동안 너는 나와 함께 그의 행적을 살피자. 말퓨리온마저 이럴 순 없다.
자, 드디어 꿈의 어머니께서 나타나셨. 티란데 위스퍼 윈드, 아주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오었다. 네가 사랑하는 남편은 악몽에서 나와 함께할 것이다. 아주 특별한 초대 손님이지. 그리고 우리의 이세라도 그녀가 변심했다는 걸 믿을 수 있겠나? 이세라는 나의 발샤라 정복을 도울 것이다. 네 소중한 엘룬의 사원부터 시작해서 말이지. 참으로 어려운 선택이군, 대여사제여. 사랑하는 이가 숨을 거둘 때 옆에 있겠나? 아니면 네 여신의 사원이 불타는 걸 지켜보겠나? <laughs>